Say hindsight's 20/20. Maybe I'll see you one day, one day, one day I will.
저희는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바로바로 2AM 선배님들이 오시는 날입니다.
바로바로 예.
밖에서 준비하고 계시는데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선배님들은 그 반면에 심야 아이돌 나오신다는 소리를 듣고 어떤 생각이 좀 드셨어요? 대충 이런 이미지일 것 같다 뭐 이런 거.
저는 되게 생각보다
네.
네.
밝을 줄 알았는데 오늘 조금 되게 긴장하신 듯한 느낌이라서.
네. 차분하네요. 좀 차분하시네요, 정말.
저희는 저희가 사실 약간 게스트 맞춤형 쇼여가지고
예. 아, 그래요? 아, 저희가 2AM이라서 좀 차분하게 가셨군요, 그러면.
네네네.
약간 그래서 약간 오늘 정적이 코트도 한번 입고 와봤는데 예.
아, 정말 오히려 되게
맞춰
오늘도 안 입은 코트를.
반대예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방금 전에 녹화를 했는데 그땐 가죽 자켓 입고 있었거든요.
아,
또 컨셉에
아.
정말 맞춰주신 거죠.
맞춰주셨구나.
살짝 예 그렇게 선배님을 보니까 이렇게 입고
아, 참.
저는 지금 입고 온 거 그 뮤비에 나온 준호 선배님처럼
왔습니다.
아, 준호처럼.
그 역에 네.
머리 스타일도 좀 비슷한데, 준호랑 지금?
아, 그렇네.
그러니까.
예.
네.
코트를 입었어야 돼.
한여름 장마.
그럼 장마네요.
장마였나 보다.
예, 그
예.
아,
엄청나게 와가지고 거의 샤워를 했죠.
아이고.
어휴, 그 와중에 라이브도 하시고 힘드셨겠네요.
가끔 뭐 감전도 되고 그럽니다.
<laughs> 그 무슨
조금 영혼 한 2g만 넣어주면 안 될까요? 네.
아니, 제가 그 사연이 아직 안 끝나가지고.
나 안 끝났어요.
아, 네네.
그래, 안
죄송합니다.
아, 끊지 마.
끝났더라고.
왜
네.
자, let's go!
그래.
미안합니다.
Let's go! 저는 11월 3일부터 2AM의 어떡하죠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와.
민혁쿠, 아니 민혁쿠가 저희 멤버 중에
네네네.
아,
민혁이라고 있어요.
네네.
예.
네네네.
네네.
민혁쿠 생파 때 노래방 라이브 듣고 와 이런 명곡을 내가 잊고 있었다고? MP3 감성 돋는다 이러면서 플리에 바로 넣었거든요. 그때 우리 기현이 어떡하죠 파트 완벽했는데 아, 오늘 선배님들이랑 한 소절이라도 맞춰보는 행복을 들어보면 어떨까요?
그 제가 유튜브에서 봤다니까요, 며칠 전에.
궁금하다.
네네.
제가 그때
말씀해
예.
그 민혁이가 이제 생일 때 저희 여기 심야아이돌에 왔었어요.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노래방 라이브를 할까 어떻게 뭐 해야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고른 게 이제 어떡하죠.
아, 정말요?
그 한 곡을 딱 불렀는데 저는 어떡하죠만 불렀습니다, 진짜로.
아,
아, 아, 끝이에요,
어떡하죠 여기만 딱
노래
그게?
불렀어요.
잘하는
키가
잘한다.
예.
엄청 높네.
네.
아 예.
키가 엄청 높아.
<laughs> 아이고 이런 리액션이.
네.
아니 근데 이 노래 가사가 진짜 거의 희대의 쓰레기 가사거든요.
네.
<laughs>
근데 저는
아, 맞아요.
가사가.
이해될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뭐 경험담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아, 가사가 이해가
네,
근데 가사를 보면서
된다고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대충의 시나리오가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했어.
아, 왜냐면 의견은 중요한 겁니다.
그려진다. 네, 대충의 시나리오가 그려진다.
네네네.
머릿속에서 이제 상상이 되는,
네.
네네네.
네, 그런.
아,
그럼 어떻게 한 소절을 같이
그쵸, 그쵸.
그럴 수도 있겠구나.
뭐 어떻게 불러야 되죠?
제가 다시 또 어떡하죠로 하면 되나요?
어떡하죠 계속 그대 거기 혹시 아시나요?
가사를 다 모를 텐데.
어떡하죠만 해주세요, 그럼.
제가 씹을 것 같아가지고. 네, 제가 똑같이 어떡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유, 키를 어떻게 잡?
그러면
여기 가사 띄워주셨다.
아, 오케이.
잊으려 해봐도 잘 안 돼요.
어떡하죠? 계속 그대의 얼굴에서 난 그 사람의 얼굴이 보여요. 이러면 안 된다고 닥을 쳐봐도 그게 잘
화음이 생각이 안 나.
자, 한 번 더 어떡하죠?
안 돼요. 난
어떡하죠? 나 그대의 목소리에서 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요. 이미 내 마음은 그댈 떠나 그 사람을 사랑하나 봐요.
네.
야, 멋있다. 예술입니다.
감사합니다.
넘어가 보죠.
네.
네, 넘어가 보죠.
자, 이제부터 네.
근데 정말 두 분이 디제잉을 잘하시고 잘 보시는 게 이게 저희가 지금 대본을 하나도 안 보고 그냥 두 분 흐름대로 가고 있는 게 엄청
네. 네.
네.
잘하는 거예요.
저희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전 댓글만
더
저희는 근데
네,
열심히 해보도록
보는데
댓글 보고 네.
하겠습니다.
제가 댓글만 보고 댓글이 너무 빨리 올라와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지금 이게 이제
눈이 침침해.
네?
인기 많으신 분들이 오시면 이렇게 됩니다.
아니야, 크게 떠, 크게 떠. 우린 침침하지 않아.
눈이 침침한.
와, 너무 빨리 올라간다.
무슨
차가
어?
물티 같은 게 있어요.
<laughs>
이거 누구 거지?
내 거짐! 내 거짐!
아, 부끄러워.
내 거짐!
아, 부끄럽다 정말.
네.
내 거짐!
우리 이제 DJ 두 분 얼굴을 내리셨습니다.
네. 우리 수롱
<laughs> 고개를
죄송해요.
선생님
예.
떨구셨어요.
미안하요.
아니, 이게
여우티.
혹시 약간 광고 이런 건가요?
아니요. 광고는 아니고요.
아니에요?
전혀 저랑은 상관이 없는 건데
아, 정말요?
네네네.
제가 이 아침에 부어요.
예.
자꾸 요즘에 스케줄을 저도 좀 붓는 편이에요.
하나도 안 보실 것 같은데.
그래서 눈이 다른 데는 안 붓는데 눈이 처져요, 자꾸.
아, 그래요? 네. 아.
저기서 더 쳐져요.
이 눈이 더 처지면은 진짜 이게 거의 세로로 깜빡이는 <laughs> 지금.
<laughs> 네? 이렇게 접해, 이렇게 접해.
약간 그 선배님 약간 처진 눈이 좀 더 약간 인상 되게 선하게 보이는 그거의 한 포인트 아닌가요?
네. 그쵸. 근데 거기서 부으면은 졸려 보여요.
아하.
예. 그래서 그 이렇게 좀 호박물 같은 그런 느낌이라
맞아요.
붓기 빼는
저거를 맨날 꾸준히 마셔주면은
아, 그러네요.
네.
네.
붓기가 잘 빠져서 저는 물을 엄청 많이 마십니다.
네.
네.
아, 지금 <laughs> 팬분들이 겨드랑이를 치시라고.
고속도로네요.
무슨 말이에요?
아,
아, 여기
겨드랑이 왜 쳐?
그럼 붓기가 빠지나?
네, 여기가
림프, 여기
아, 여기를
여기에 치면은
림프가
치라고?
네네.
아, 그럼 부종이 좀
있어서.
네,
네, 부종이 좀
네,
빠져요. 예,
빠진다고.
빠집니다.
빠집니다.
그럼 나
여기랑 여기 이제 문지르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다 같이 겨드랑이 치고 있어 지금.
여기 이렇게
그거 두 개 다 그 두 개 다
근데 시원하다.
시원해요.
같이 하면 여기 왜 쳐요?
시원하다.
목도 치라고 하지 않았어 아까?
아.
여기 또 림프가
아, 여기 림프 이렇게 이렇게
아,
있어서.
자극하라고?
문지르는 거.
네.
네.
되게 좀 그렇다. 어머,
이 하이힐 누구 거지?
내 꺼짐.
우와.
<laughs>
사이즈를 한번.
그 소중히 다뤄주셔야 됩니다, 그거.
사이즈가 몇이에요?
네, 뭐라고요?
260은 될 것 같은데.
소중하게
아니요, 50이에요,
아, 네네네네.
다뤄주셔야 돼요.
50.
소중하게.
50이에요?
한 65로 돼 보이는데 맞나요, 혹시?
아닙니다. 사이즈는 250입니다.
아, 진짜요?
아하.
나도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네.
이 확실히 힐을 신으면 attitude가 조금 달라지는 느낌이 있죠.
Attitude가 확실히 달라지고, 저는 늘 얘기하지만 저의 이 안에 페르소나는 힐이거든요.
아하, 네. 아, 네.
그래서 힐을 신으면 약간 슈퍼히어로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
당당해지고.
그리고 이 둘 키 크잖아요.
네.
그래서 예전에 제가 깔창을 진짜 많이 꼈거든요.
저도요.
저 하이힐 저 정도로 꼈어요.
저도요. 예. 예, 예, 예.
지금은 그냥 대놓고 신어요, 힐을. <laughs>
권이가 올라가면 안 돼. 그럼 내가 쓸 자리가 없어.
<laughs> 그쵸.
얘네들 눈높이 맞춰주면 제가 쓸 자리가 없어요.
아,
네.
형도 힐 한번 신어보세요.
누가요? 내가요? 하이힐 285 한번 보고 싶어.
아, 이태원 가셔야겠다, 이태원.
아이, 야, 그거 타고 미국도 가겠다.
미국
255라고 적혀 있습니다.
255.
네.
자, 이제 신었죠, 이제.
완전 서중.
와, 완전 유연하시다.
오, 이야.
깜짝이야. <laughs> 난 차는 줄 발차기 하는 줄 알았네.
한번 겨드랑이 한번 눌러주세요.
아,
붓기 빠지게, 붓기 빠지게 뒤꿈치로 한번 신나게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붓기 빠지라고.
와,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스우파 나갔을 때도 부츠 힐을 신었었어요, 그때.
아, 그 부츠힐이구나.
라치카하고 했을 때.
아, 맞네, 맞네.
예.
맡겨주신 짐들은 잊지 말고 잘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중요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이미 선배님들께서 많은
어?
잠시 정적이 있었는데 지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 여러분, 안에 카드 지갑이 하나 있을 거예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그게 이제 그 꺼내서 창민이 형 얘기 스토리를 이제 듣기 시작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저 뭐 이렇게 그 오늘 MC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 오늘
아니.
이렇게까지
special MC로 불렀나요?
그렇다고 너도 되게 잘하진 않거든? <laughs> 지은아.
아, 죄송합니다. 누구 거지?
내 거짐.
아이 좋습니다.
네.
이게.
아니 근데 간단한 거예요.
아이 좋습니다.
네.
이게. 우리 호스트 창균이 꼽은 2AM의 곡입니다.
아, 제 본명입니다. 네.
네, 2009년 앨범 Time for
이거 뭐지? 아, 친구의 고백.
아,
Confession의 수록곡 친구의 고백.
이 노래 좋아하시나?
선곡.
이거 이유가 어떻게 돼요?
이 노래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베이비
이제는 내게 와 and be my lady. 너무나 오랫동안 지켜봤어 말없이 서서 안타까운 가슴을 숨기며 친구로 지내야 한다는 이유로 목까지 차올랐던 그 고백을 참아야 했어. 하지만 이제는 고백할게. 너를 사랑해.
아허허.
아하!
너무 잘 부르시는데?
잘한다.
잘한다. 너무 잘한다.
잘 부르시는데요, 너무?
아니,
와.
아,
어떤 부분이 특히 좋았어요, 이 노래?
아, 그냥 가사가 그냥 시나리오가 써지는 그런 가사라서 친구로
아, 맞아, 맞아. 그림이 그려지죠.
그쵸.
지내야 된다는 이유로 목까지 차올랐던 그 감정 뭐 이렇게 되니까 괜히 막 감정이입이 되는 거예요. 홉!
아, 그 이거
이게 이렇게 되니까
그럴 수 있어요. 친구가 사랑으로 보일 때가 있죠.
네.
그쵸.
<laughs>
네.
제가 뽑은 2AM의 곡입니다. 이 노래인데요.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저기 후렴 한번 불러주세요.
후렴하면 되죠. 후렴하면 되죠.
저희가 코러스 넣어드릴게요.
네.
진짜요?
네네네.
저희는 화음만 하겠습니다.
진짜 이런 기회가 없습니다.
네.
어울리진 않는데 그래도 내 곁에 있어주겠니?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가진 거라곤 이 목소리밖에 없다. 이게 널 웃게 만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불러본다. 네가 받아주길 바래 본다.
아, 너무 잘한다.
진짜 잘 부른다.
너무 잘한다.
와, 진짜 이게 약간
다들 노래 진짜 잘하네.
이 영상 적어 되겠다.
친구
야,
<laughs> 박제되겠다.
박제되겠다.
옵시다. 저 창민 형 잡으러 자러 가세요.
야, 이게
저는 몬스타 창민으로 그러면 활동하겠습니다. 네, 몬스터로 활동하도록
몬스타
야, 이게
하겠습니다.
창민.
참
아니 몸은 몬스터가 맞아.
그치.
야, 노래 너무 잘한다 근데
오,
제가
메인
진짜.
진짜.
잘한다.
보컬이에요.
네.
아니, 진짜 발라드 그룹 했어도
그니까.
진짜.
손색 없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이게
네.
아니 근데 이 2AM 노래 너무 잘 어울리는데?
네. 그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예, 예,
생각 있으면 전화해.
아유, 감사합니다.
나는 몬스타 창민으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할 것 같은데?
아우, 너무 신난다.
<laughs>
너무 신납니다.
아우, 너무 신난다.
아, 저는 네.
<laughs>
선배님들 저는 참고로 전 랩을 합니다. 예.
예,
아, 근데 노래를
근데
네.
래퍼입니다.
랩할 것 같은 보컬이었어요.
예. 네, 뭔가 느낌이에요.
네.
예, 보컬 톤도 딱
감사합니다.
제가 평생 가질 수 없는 목소리를 가졌잖아요.
중저음에. <laughs> 그죠?
그렇죠. 평생 가질 수 없는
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약간 책 나레이션 같은 거 할 때 목소리가 좋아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 네이버에 뭐 읽어주는 책 하는 그런 거에 많이 들어갔어요.
뭐 리딩 북.
She'll love traveling also. Will you come away with me?
네,
네,
잠 잘 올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잠.
리딩 북에 많이 들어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중저음은 또 저희가 진운이 맡고 있는데 진운이 또 내보내고 또 들어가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잠 잘 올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몬스타
예. <laughs>
넌 몬스타
키가 몬스타지.
몬스타 진.
진운이는 몬스타 말고 그냥 몬스타로 활동해.
몬스타로만.
갑자기.
아, 이게 내가 선곡한 건데.
네 앞에 나야. 나를 봐.
아, 이게 확 와요. 예.
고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들었습니다.
<laughs>
저희 팀의
그리고 심야 아이돌에 이제 정식으로 가입하신 기념으로
네.
선물 하나 더 있습니다.
저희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
네.
오.
여기 안에 다양한 선물 같은 게 있거든요.
뽑는 거구나.
이거 힐 좀 어떻게 해주세요.
아, 진짜. <laughs> 이거 소중한 거 두고 가면 안 돼요.
약간 여기 소품 같아요.
힐을.
네. 진운이는 좋아할 만한 거였는데 제가
뭐지?
아, 한 번에 뽑아야지.
이야기를 안 하면 되잖아요.
한 번에 뽑아야지.
치킨 이런 건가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 안 바꿀 거예요. 아직 안 열었어요.
그럼. 아이, 그래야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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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그럼 이 전에 게 뭔지 이야기할게요.
공개해주세요.
어.
이 전에 게 스타벅스 8잔이었어요.
뭐야?
와, 뭐야?
뭐야?
엄청 좋네.
그러네.
아니 그러면 4명이 나눠가지고 이렇게 뭐 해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바꾸면 되지.
이런 반응이라고? 이게 뭐 나올지 모르잖아. 이게 뭐 나올지 모르잖아.
그거 잘못 나오기만 해봐.
뭐 어떡할 거야? 바꿀래?
바꾸셔도 돼요.
아니 AM으로 올래? <laughs> 자, 깎게요.
짠. BHC 치킨 세트.
아, 8잔.
아니 뭐
그럼 아까 그 8잔으로.
저희
아, 8잔으로 두 개.
이거 편집할게요. 예.
생방송 어떻게
생방송 나갈 때 편집.
뭐 인생을 잘라낼까요?
인생을 잘라내야 돼.
내 인생, 네가 뭔데 내 인생을 잘라내.
아.
일단 제 방송 나갈 때 편집할게요. 그럼.
네. 갑자기 내 인생을 잘라낸대.
이제 체크아웃 절차가 모두 끝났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퇴근합니다.
퇴근합니다.
바이바이.
처음이네.